아, 진짜.
야, 이 사람이 없으니까 이상하다. 옛날에는 이렇게 안에 카메라 감독님이랑 막 있어.
아, 또 하나도 안 보여, 하나도. 아.
가자.
아! 정말, 아유, 정말.
너 은근히 앞으로 안 간다.
아, 이걸 또 한다고. 아, 정말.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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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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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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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정말!
아, 깜짝이야.
아이!
이거 놀랬다. 이거 살짝 이거 놀랬다.
아유, 정말!
어, 소리가 들려.
아, 정말.
우측입니다.
어?
우측입니다.
아, 여기. 아, 아, 정말. 아, 여기 또, 와!
왜?
아, 저 뭐가 앉아있어요, 또. 아. 아.
어, 이분은 왜 그래?
아유, 참.
진짜 잘한다. 동민이야? 동민이야?
두 번째로 여러분이 찾아야 할 도구는 종이에요. 사물함이 꽤 많이 있는데 그곳을 잘 뒤져보세요.
종, 종?
이건 다른 애들 써먹을 건가 봐. 열어, 열어, 열어. 괜찮아. 열어, 열어. 열어. 괜찮아. 없어, 없어. 아니야, 없어, 없어, 없어.
어. 아, 나 뭐 봤어.
왜?
아.
얘기해줘.
목걸이, 목걸이 키. 이거 아까 잠겨 있잖아요. 아.
꺼내갖고.
아. 와! 아! 와! 아유, 정말!
어, 진짜. <laughs> 아이, 그러지 마. 눈 아파. 아까 우리 교, 어, 교실에 있었잖아요.
아까 우리 학생이었잖아요.
저희는 진짜 괜찮으니까 우리는 그냥 줘요. 에? Can I, can I ever?
I want key, I want key, we want key.
I want to. We want to keep.
아우, 왜, 왜 자꾸, 왜 자꾸 무브. 한 번만 껴줘요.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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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한 번만. 오씨, 아, 왜요?
왜?
아, 왜? 아, 왜?
어, 어, 미치겠다. 야, 야, 이게 달라졌구나.
아, 여기 왜 이렇게.
이게 달라졌구나, 진짜.
이게, 이게 근데 이 키가 아닌데? 맞나? 어, 맞다.
맞지, 맞지. 야, 달라졌구나. 거긴 뭐 있을 수가 없지.
아! 안녕하세요. 아! 아, 정말! 아, 선생님.
선생님, 종 주고 가셔야죠. 선생님. 어, 선생님 어떻게 여기 들어가 계셨지?
아, 정말.
어디 있는 거야? 저 안에 저문 또는 아닐 거 아니야.
비밀번호 힌트는 수조 안에 있어요. 잘 안 보이니까 두 분이 합심해서 봐야 더 잘 볼 수 있을 거예요.
비밀번호가 수조 안에 있다고? 오씨. 아씨, 놀라라.
이씨, 정말.
몇 번이야? 일이팔?
일이팔공.
일이팔공.
일이팔공 아니면 공팔이.
공팔일 어디지?
공팔이.
어, 놀라라. 어우, 소리.
공팔이. 공팔이.
<clears throat> 여기 있다.
공팔이. 공팔이. 아,
이게 안 보여, 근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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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겠다, 진짜.
아, 정말.
어, 어, 불안한데. 정말 놀랐잖아. 야, 형이 할 때만 그러냐? 이제 눌러, 이제 없어, 안 나와.
아, 진짜.
와, 이건 진짜 놀랬다, 형은. 여기서 뭐 있겠지가 아니, 없고.
네.
어우, 속쓰려 위, 어우, 위상가다다, 지금. <clears throat> 거기는 뭐 나올 게 없어.
이거 진짜.
통 아저씨가 어디서 나오면 놀라겠다. 가자. 아,
아, 그래.
가자.
잘하셨어요. 너무 용감한 거요. 그럼 이제 마지막 방으로 함께 출발해 볼까요?
여기서 어디로 가요?
나와서 우측 복도에서 직진 후에 오른쪽 방입니다.
아, 맞다.
이거야, 이거.
아, 아, 이거는
와, 진짜 살아있다.
안 보이는 거예요? 이거 바닥. 와, 이거
마지막 출구는 방 맞은편에 있어요.
방 맞은편이 어디야?
서둘러 탈출하세요.
어디로 가요?
여기 직진인가요?
왔던 길로요?
아, 이쪽이요? 여기가 맞나요?
여기 맞으시. 여기 맞으시. 여기 맞으시. 아, 또 뭐 있겠다, 여기. 아우, 씨, 뭘 이렇게 가스기.
아, 정말.
아유, 정말! 아, 아, 왜 그래?
아유.
아, 진짜! 아!
아유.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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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어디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어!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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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어!
빨리 올라가, 빨리, 빨리, 빨리.
어! 아이, 진짜!
아!
아, 아, 이거 안 돼!
빨리 올라가, 빨리.
안 돼! 아이, 빨리 올라가! 씨. 이거 떨어지면 어떡하려고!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야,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노주각이야.
여기 맞아?
아, 씨.
우리 아닌 데로 올라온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아닌 것 같아. 우리 잘못 올라온 것 같아요.
어, 카메라도 없는데 올라왔어.
이거 비춰주셔야 될 것 같은데, 한번. 야, 이거 어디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지. 여기 사다리 되게
아, 이거 뭐야?
너무 높이 올라갔어.
와, 이거 뭐야?
야, 이게, 이게 탈출구인 줄 알았어. 와, 씨. 이거 봐봐.
와, 진짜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여기로 올라왔어.
어, 너무 놀래가지고. 아우, 씨, 놀래라.
와.
얼루가 어디가 탈출구였어요?
야, 이거 진짜.
어.
아, 진짜로?
야, 진짜 무섭게 해놨다, 근데.
야, 저거.
어? 진짜, 진짜 리얼로 해놨다.
아니, 십일 미터로 올라갔다니까, 십일 미터를? 와, 진짜.
어, 이거는 좀 시급하네. 어, 언제, 언제, 언제 왔어요?
우리 내비게이션 황천길.
아, 진짜? 아, 유리. 어, 진짜?
안녕하십니까.
헤이, 황천길.
어이씨,
안녕하세요.
와, 이거, 아이, 정말.
깜짝이야, 씨.
오늘은 칠월 이십일일 일요일입니다. 세 번 저를 올려주세요. 직진 후에 오른쪽 방입니다.
아, 유리.
어, 진짜?
와.
어, 이거는 좀 시급하네. 어, 놀래라. 야, 그거, 그거 올라가면 히트다, 진짜로. 그거 진짜 전기톱을 갖고 왔어, 근데? 그러니까 아닌 것 같아서 이렇게 갈라 그랬는데 휘발유 태는 냄새가 나더라고, 진짜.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또 형님이, 형님이 나한테, 야, 뭐야, 빨리 올라가, 올라가. 그래가지고.
야, 네가 안 올라가면 다리 잘리는데.
여길 왜 올라가는데, 형이 맞다 그랬어요. 계속. 여기야, 여기야 그랬는데, 아무것도 없어. 한 십일 미터 돼, 십일 미터. 누구 하나는 정말로 기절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진짜.